본격적인 장마철에 들면서 요즘 날씨가 무척이나 요란한데요. 어젯밤 서울도 빗줄기가 강해지며 호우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지만 현재는 비가 잦아든 상태고요. 호우특보도 모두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현재 세종과 충청남도를 중심으로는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장마전선이 오르내리며 비가 약했다 강해졌다를 반복하겠고요. 특히 오늘 밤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심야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도 습도가 높아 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도 후텁지근한 가운데 당분간 기온이 평년보다 높겠고 특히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경북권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이상 올라 매우 무더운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당분간 일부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 충청권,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도 전국 곳곳에 장맛비가 이어집니다. 특히 비구름대의 강도가 강약을 반복하면서 강수량의 차이가 매우 크고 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만 오늘 낮 동안에는 약해졌다가 밤부터 다시 비가 강해지겠으니 실시간 레이더 영상과 지역별 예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중부지방과 일부 전북, 경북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 충남권, 충북 중북부에 50에서 150mm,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에는 250mm 이상이 되겠습니다. 또 충북 남부, 전북, 경북 북부 내륙에 30에서 80mm, 전북 북서부, 경북 북부 내륙에 100mm 이상, 강원 동해안, 전남권, 경북권, 경남권, 제주도 산지, 울릉도에 10에서 60mm, 제주도에 5에서 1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한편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수도권과 강원 동해안, 강원 산지, 충남 서부, 전라 해안, 경남권 해안, 제주도 산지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20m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상 곳곳에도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특보도 발효되어 있는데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계속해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장마전선은 남북으로 오르내리며 금요일까지 장맛비를 뿌릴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강하고 많은 비가 이어지며 산사태가 우려되는 지역이 있고 또 가시거리가 급격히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